현재 사우디 황태자 빈살만이 한국에 옵니다. 그런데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오십조 이상의 초대형 계약이 이뤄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입니다. 이에 더불어 에너지 공급, 특히 십이조 상당의 원자력 발전소, 스마트시티 설계와 인프라 모두 한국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과의 갈등으로 공백이 된 수백조의 방산 시스템 또한 한국이 담당할 수 있게 되면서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잭팟이 터지기 직전입니다. 자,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육백오십조 수주. 사우디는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제일 차 중동건설붐을 이끈 나라로 대한민국의 발전을 크게 앞당긴 나라인데 최근 제이 차 중동건설붐이 재개될 모양입니다. 바로 한국 정부 일 년 예산인 육백조를 훌쩍 뛰어넘는 육백오십조의 건설 수주인데요. 최근 고유가로 인해 돈이 많아진 사우디는 공상과학에 나올 만한 미래형 도시를 짓기 위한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관심을 보이는 건 중국입니다. 미중 갈등으로 돌파구를 찾던 시진핑 주석은 서구권과 갈등이 심한 사우디를 자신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엄청난 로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화답하듯 사우디는 석유 결제 시스템을 기존 달러 결제만 고정하던 것을 위안화 결제로도 허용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사우디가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여러 경제학자들이 중국의 경제가 후진국 수준으로 후퇴할 수 있다는 분석과 중국의 스마트시티 건설 기술이 형편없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무함마드 빈살만 황태자는 대한민국으로 긴급 비행 일정을 잡은 상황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성공한 에코델타시티, 송도 스마트시티, 세종 스마트시티를 모범 삼아 계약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K방산. 사우디는 기본적으로 돈이 많아 서방의 고급 무기만 수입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은 천백억 달러, 우리 돈 백이십삼조 규모의 무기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서방국들이 정치적 올바름을 내세워 빈살만과 척을 지고 있고 독일의 레오파르트 이 전차 팔백 대, 미국의 천백억 달러 규모의 무기 모두 사우디의 인권 문제를 들어 반려됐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가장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는 건 중국입니다. 최근 중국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 민심이 날아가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 있을 국가주석 삼 연임 유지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굴기는 무너질 것 같습니다. 중국제 무기가 한국산에 비해 형편없기 때문인데요. 중국이 자랑하는 브이티포, 타입 오포, 타입 오파이브는 한국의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천무에 비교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제 대부분은 러시아의 개량형으로 성능이 절반도 안 나오는 모조품인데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 러시아가 재평가된 상황으로 중국의 방산 사업은 설 자리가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엄청난 리베이트. 현재 사우디의 빈살만은 황태자, 제일부총리 겸 국방장관, 왕실 직속 경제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수성 때문에 무기 계약도 독특하게 하는데 바로 알 야마마 사업을 합니다. 야마마 사업은 보통 무기보다 비싸게 구매해주는 것으로 정상가의 칠에서 여덟 배 웃돈을 주고 계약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쓰는 이유는 사우디의 부정부패 때문입니다. 사우디의 재무부 정식 회계에 포함하지 않고 특수 사업 자금으로 돌리는데 감사를 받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자금을 왕실로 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대박난 건 한국입니다. 보통 관례에 따라 사우디와의 계약은 정상가의 이에서 세 배를 받을 수 있고 이번에 계약하게 될 규모가 수백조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 또한 이러한 상황에 힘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와의 갈등은 미국으로서도 아쉬운 부분이지만 사우디의 오일머니가 그대로 중국으로 들어가게 되면 미국 또한 곤란한 상황으로 미국의 다각적인 견제 정책으로 인해 그대로 한국이 수혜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모든 사업이 예상대로 진행된다면 한국은 천조 이상의 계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과연 한국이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까요? 세종튜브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